네, 물받이 보강바 장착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장착을 위해서는요, 여기에 고정되어 있는 이제 5mm 육각 볼트를 분리해 주시고요. 밑에 바닥면을 보시면 너트가 있어서 너트를 잡고 위에 쪽에 5mm짜리 육각 렌치를 위쪽에서, 안장 위쪽에서 넣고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넣으셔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에 보시면 측면에 이제 볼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쪽에 4mm짜리 육각 볼트가 있습니다. 양쪽에 고정을 되어 있고요. 양쪽 풀어주시고 그러시면 물받이가 이렇게 돌아가듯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물받이를 분리한 상태에서 장착을 하시는 방법은요. 먼저 받으신 이 이제 보강바를 이제 앞쪽에 이제 잡으시고요. 앞쪽에 잡으신 다음에 물받이 그 기존에 있던 브라켓 있는데 위에다가 앞에다가 대시고 손으로 구부려 주십니다. 구부려 주시면 이제 양쪽에서 손으로 구부려 주고 양쪽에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잡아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손으로 구부린 부분에 펜치로 한번 더 눌러주시면 이제 장착이 됩니다. 자전거에 장착하시기 전에 보강바의 장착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두 개가 잡아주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착은 지금 말씀드렸던 분리하는 방법을 역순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